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저와 여러분들은 역대상 19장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의 위험이 발생했을 때 함께 협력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힘을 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20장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은 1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여기서 말씀 나오는 것에 해가 바뀌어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은 11월 달부터 한 2월 달까지 겨울 우기가 끝나고 그 다음 봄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봄이 되었기 때문에 병력과 전차가 이동하기에 그만큼 쉬워져서 전투하기에 적합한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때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군대를 이끌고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랍바를 함락시킵니다. 근데 그때 죄송합니다. 그때 다윗은 어디에 있었는가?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고 예루살렘 성 안에 그대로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더 이상 직접 나서지도 않아도 될 만큼 이스라엘 나라는 강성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때 다윗이 무슨 일을 했었는가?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하는 일을 이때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고난 가운데 있을 때보다 오히려 평안하고 넉넉한 환경 가운데 있을 때 마귀의 유혹에 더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죄를 짓기 쉬운 때는 언제인가 하면 평안한 때이고 성공한 때이고 만족스러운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때문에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지금의 상황이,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어느 때보다 만족스러운 상황 가운데 계시다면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겸손하고도 거룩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말씀은 2절 말씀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에 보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자기 머리에 썼다, 이제 이런 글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 왕의 머리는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는 왕의 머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암몬 사람들이 우상으로 섬기던 말감이라는 우상의 머리를 오늘 여기에 보면 그 왕의 머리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우상의 머리에 장식되어 있던 그 왕관을 뺏어서 자기 자신의 머리에 쓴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우상에서 뺀 왕관을 자기의 머리에 쓴 겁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행위에 대해서 이제 박윤선 주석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우상의 면류관에 박혔던 보석을 취하여서 자기 머리 장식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우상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알았기 때문이다. 다윗은 여호와께서만이 참 하나님이신 줄 믿고 소위 우리가 말하는 신이라고 하는 다른 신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에 의한 행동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다윗이 지금 이방 우상의 머리에 쓰여있던 왕관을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의 머리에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 우상이라는 것을 신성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 이거 좀 이런 거 있죠. 우상에 있는 머리인가 뭔가 씌워오면 내가 이방 우상을 욕보였기 때문에 내게 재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우상은 죽어 있는 것이다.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또한 다윗은 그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위대한 하나님이, 우리의 위대하신 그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을 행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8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했던 행위와 똑같습니다. 우상은 아무런 생명력이 없고 그것은 내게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다. 나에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한 가지 위로와 그리고 한 가지 책임을 갖게 되는데, 먼저 한 가지 위로는 미신적인 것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중에 대표적인 것을 꼽으라고 말한다면 아마 손 없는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손 없는 날이 어떤 것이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이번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제가 살펴봤습니다. 손 없는 날은 음력 날짜 중에 끝수가 9로 끝나는 날짜라고 합니다. 9일, 19일, 29일 이 날을 손 없는 날이라고 말합니다. 귀신들이 이제 세상을 떠돌아다니다가 인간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손 없는 날만큼은 귀신들이 이렇게 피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미신적인 것을 믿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개업식, 그리고 행사, 혼례, 그리고 계약서를 작성하는 날, 그리고 이사하는 날 등을 손 없는 날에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와 같은 손 없는 날, 이와 같은 날짜에 우리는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그런가 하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참신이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 익히 알고 있는 귀신들과 그리고 우상들이 더 이상 우리 가운데 어떤 해를 끼칠 수 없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특별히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보다 참되신 유일하신 분이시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이사하는 날짜를 이삿짐 센터 가격이 가장 싼 손 있는 날에 우리는 하게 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얼마나 자유하고 감사합니까? 더 이상 우리는 이와 같이 미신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거나 우리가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한 가지 책임을 더 부여하게 됩니다. 이 한 가지 책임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와 같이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과 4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상을 두지 말 것을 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상인가? 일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를 전하시면서 우상 숭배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던 적이 있는데요. 우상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그 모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우상이라고 말하면 뭔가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좀 이렇게 재수없게 생기고 뭐 이런 물건을 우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상은 우리가 평상시에 평범하게 보고 듣고 느끼고 감각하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더 즐겁고 좋아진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우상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위로, 미신적인 것에서 자유로워지신 삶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한 가지 책임을 갖는 것, 우상 숭배하는 죄를 범하지 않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이 어디냐면 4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그 중에 8절 말씀만 함께 좀 읽으면 좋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주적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십니까? 이스라엘을 주적하면 블레셋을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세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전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 그리고 6절 말씀에 보면 가드에서 전쟁할 때라고 기록된 것으로 봐서 계속해서 블레셋과의 싸움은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블레셋과의 전투는 무엇 때문에 중요해서 여기에 기록하고 있을까요? 역대상 18장, 19장, 20장 말씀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별적으로 승리의 역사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블레셋과의 싸움에 대해서, 이 승리에 대해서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것인가? 거기에는 유독, 블레셋에는 유독 키 큰 사람들과 그 당시에 최신형 무기들이 넘쳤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키가 큰 자의 아들이었다. 5절 말씀에 보면 창자로는 베틀채 같았다. 6절 말씀에 보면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었다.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키 큰 자들과 상대하는 싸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4절 말씀에 그들이 항복하였다. 5절 말씀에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다. 그리고 7절 말씀에 요나단이 그를 죽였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한 절로 요약해서 8절 말씀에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투력에 있어서 약했던 열세인 나라가 강대국을 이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능력이고 힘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전쟁의 많은 승리의 역사들을 기록하면서 여기에다가 블레셋과의 싸움의 승리에 대한 역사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강력한 블레셋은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권세와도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한없이 작게 느껴지게 할 만한 그 모든 것, 돈 앞에서, 그리고 권력 앞에서, 죄 앞에서, 자존심 앞에서, 그리고 세상의 타락한 문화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어떨 때 보면 작게 느껴지는 우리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길 만한 힘이 있는가? 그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이 바로 그 능력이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삶의 자리에서 그 어느 때보다 한없이 작아진 느낌을 가지실 때, 아, 내가 연약하구나, 내가 힘들구나, 내가 과연 이 싸움을 싸울 수 있을까? 라는 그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